오늘 새벽에 주시는 말씀은 시편 119편 89절부터 91절입니다. 119편 89절부터 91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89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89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새겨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영원하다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인간의 생명이 70에서 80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죠. 강건하면 80이죠. 요즘은 의학의 발전에서 100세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100세면 끝나는 것이 인생이죠. 인간보다 좀 더 오래 사는 짐승들이 있다고 합니다. 거북이는 200년을 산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우주는 영원할까요? 네, 우주 역시 영원하지 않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 영원하지 않은 시공간을 지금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영원하다고 주장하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죠. 왜 말씀이 영원할까요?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할렐루야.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신 이 말씀도 그래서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한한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은 뭔가에 투자를 자꾸 하죠. 땅에도 투자하고 또 요즘은 비트코인에 많이 투자를 하더라고요. 코인에도 투자하고 또 집에도 투자를 하죠. 아파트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요즘 들리는 뉴스들 보면 거의 다 그 문제예요. 투자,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이 전망이 밝다고 하는 것들에 투자를 해도 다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에 투자하면 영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영원하지 못할 것에 투자하면요, 결국은 그것으로 인생을 허비하고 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투자해서 무엇을 얼마나 이득을 취할까요? 얼마나 연구를 많이 해요. 거기에 에너지를 얼마나 썼습니까? 다 쓸데없는 짓이에요, 그게. 그런지도 모르고 그렇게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죠. 왜? 언젠가 끝이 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에 와서 이 말씀에 지금 투자를 하는 것은 영생의 길을 걷는데 최고의 투자입니다. 이 영원한 것에 투자하는 여러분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89절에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영원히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주장을 한두 군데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사야 40장 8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할렐루야. 이 이사야 40장 8절의 말씀을 베드로가 또 인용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 1장 24절 25절에도 똑같은 말을 하는데 좀 보충을 하죠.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이제 베드로는 이 말씀이 곧 복음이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으로 구원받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동정녀로 오시고 그가 십자가를 지시고 승천하셨으며 앞으로 다시 오실 것이다. 이것이 복음 아닙니까? 이 복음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복음은 영원하다고 베드로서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35절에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천지는 없어진다고 하였어요, 주님이.
이 우주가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은 이거 자신의 말씀이라고 표현하셨어요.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이 말씀 앞에 여러분 인생을 거십시오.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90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의 증거가 나와 있어요. 객관적인 증거입니다. 이것은 누구도 속일 수 없는, 부정할 수 없는 증거입니다. 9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실하심은 대대에 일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아멘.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죠. 천지 창조 첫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어떻게 했습니까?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셨어요. 셋째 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리라 하셨어요. 넷째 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늘의 궁창에 이 광명체들이 있으라고 했습니까? 그대로 되었어요. 다섯째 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새들을 만드셨어요. 근데 그것들이 지금까지 존속이 되고 있고 하늘의 별들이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것이 91절이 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그러니까 천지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첫째 주의 만드신 이후에 오늘까지 그대로 유지되는 것, 그대로 질서가 유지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도 천지를 붙잡고 계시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이 과거의 사건이 아니고 오늘도 태양은 바로 그때 뜬 태양이 지금도 뜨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만들어진 우리가 보고 있는 달이 지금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주를 볼 때, 아, 천지는 그때 창조된 이후로 계속 질서가 유지되고 있구나. 이 우주의 질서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유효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증거는 태초에 말씀하신 그 말씀이 오늘도 계속돼서 천지가 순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보니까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의 규례대로는 주의 명령대로예요. 주의 말씀대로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새벽 기도를 끝나고 집에 돌아갈 때 여러분 떠오르는 태양을 볼 것입니다. 그 태양 언제부터 있었습니까? 바로 천지를 창조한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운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증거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 태양은 떠오를까요? 주님께서 이제 멈춰라, 태양아 그만 멈춰라 할 때까지 태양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입니다. 우리가 밤에 달을 봅니다. 이 달은 언제부터 있었을까요? 천지창조 넷째 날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땅을 비추게 하라 한 그날부터 지금까지 이 별들과 달들은 이 땅을 비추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비출까요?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까지, 달들아 별들아 달아 별아 그만 비춰라 할 때까지 이 전체 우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해달별의 운행이요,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날 딱 멈춥니다. 그게 우주의 종말입니다. 그때 예수님 재림하십니다. 하늘의 영광이 무너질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땅과 이 하늘에서 비쳤던 빛들이 멈춰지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게 우주의 질서가 멈춰지는 그날. 언제 멈춰질까요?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입니다. 그때까지 우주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질서 있게 운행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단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의 권세에 순종하지 않은 것이 바로 인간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이후로 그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온 우주는 다 순종했어요. 여기 오늘 보니까 뭐라고 심지어 표현하냐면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다 이렇게 말해요. 온 우주는 주의 말씀대로만 순종해요. 그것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라고 표현한 그 표현의 의미입니다. 단 하나 인간만은 주의 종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래서 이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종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주 만물이 주의 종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참된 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96절을 보면 이 시인의 이 말씀에 대한 이 깊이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어요. 한번 96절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음이다. 아멘. 자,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여기서 보면 소위 완전하다고 주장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들도 어떻게 다 끝이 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주의 끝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우주는 끝이 없다고 말해요. 그러나 우주는요, 하나님의 손바닥에 불과합니다. 우주에도 끝이 있어요. 그러나 단 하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에는 끝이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시인은 깨달았어요. 아, 내가 보니 소위 완전하다고 하는 것들도 다 끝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의 계명은 끝이 없구나, 무한하구나, 심이 넓구나, 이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의 깊이, 말씀의 넓이, 우린 다 깨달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대단한 신학자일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다 깨닫는 자는 없습니다. 그냥 바늘끝만큼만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깨달을 뿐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새벽마다 조금씩 조금씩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받아먹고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특별히 시편을 좋아합니다. 이 시편에 나온 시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열망이 있어요. 그래서 이 열망을 늘 가지고 시를 쓴 것이 바로 시편이 된 거예요. 그 열망을 오늘 95절에 또 우리가 읽을 수가 있어요. 한번 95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아멘. 이 시인을 계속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었죠. 악인입니다. 그를 모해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인은 어떻게 결정을 내렸냐면, 나를 해하려는 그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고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그 악인들을 내가 묵상하지 않고 나는 오직 주의 증거들만 생각하겠습니다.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이 시인의 영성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영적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저는 참 애썼어요. 저는 누가 나에게 이 말씀을 제대로 가르쳐 줄까? 누가 나에게 참 이 진리를 제대로 전달해 줄까 하는 사람을 만나려고 저는 한국에 있을 때도 또 중국에 있을 때도 참 이 영적인 사람을 만나려고 굉장히 무던히 저는 애썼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그렇게 저에게 이 진리를 정말 제대로 가르쳐주는 사람을 그렇게 많이 만나지 못했어요.
근데 놀랍게도 이 성경 안에 저를 깨우치는 선생님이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만나면, 이 성경을 깊이 묵상하면, 이 말씀을 주야로 읊조리면 여기에서 우리의 마음을 만족해 할 진리의 선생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여러분에게 만족을 주지 못해요. 아무리 탁월하다고 하는 목사들도 여러분의 마음의 심령을 시원하게 해줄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이 시인처럼 내가 주의 말씀만, 주의 증거들만 생각하겠나이다, 여러분 결단을 내리면 성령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직접 깨우쳐 주십니다. 직접 만족해 하십니다. 저는 그 비밀을 깨닫고 주야로 묵상하기로 결정했고 주의 말씀을 읊조리기로 저도 결단을 내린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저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날마다 이 말씀에 풍성한 공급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시인이 내린 결단대로 나는 주의 증거들만 생각하겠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우리를 애워싸고 있는 환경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신경 쓸 것이 많습니까? 우리 얼마나 우리를 괴롭히는 자를 우리가 많이 생각합니까? 그러나 그런 것들 다 내려놓으십시오. 나를 힘들게 하는 생각들 내려놓으십시오. 생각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나를 괴롭게 하는 그 대상들 여러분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거 생각해봐야 해결이 안 됩니다. 오직 주의 증거들만 생각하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말씀이 우리를 살리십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시요 성령님이십니다. 이 말씀만 생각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만족케 하실 수 믿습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며 지금까지도 운행하고 계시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 참으로 영원하고 진리이신 것을 우리가 선포하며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섰사오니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서 있는 이 말씀, 영원히 시들지 않고 마르지 않은 이 말씀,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섰사오니 하나님 우리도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영생을 얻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투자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박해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우리의 원수들이 있을지라도 그들을 생각하거나 그들을 묵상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원히 존재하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만 생각하는 우리들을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천지는 없을지언정 우리 주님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하였으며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아 우리의 여호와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는 말씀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것을 우리가 오늘 아멘으로 받고 이 말씀에 우리의 인생을 다 드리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천지가 주의 규례들도 오늘까지 있으면 만물이 그의 종이 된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섬으로 영원히 하나님의 말씀의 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하실 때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말씀대로 따르는 참 말씀의 사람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시인이 결정한 대로 결단한 대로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생각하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